최고의 화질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LG전자 FHD IPS 모니터는 그 기대를 충족시켜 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모니터는 선명한 화질과 얇은 테두리 디자인으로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하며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내장 스피커는 깔끔한 음질을 제공하지만 더 높은 음질을 원하신다면 블루투스 스피커와 연결해보세요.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높이 조절 기능과 가벼운 무게는 설치와 이동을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성비 또한 뛰어나며 오랜 사용에도 질리지 않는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그 뛰어난 성능과 만족스러운 가격 때문입니다. 지금 바로 LG전자 FHD IPS 모니터로 업그레이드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